MZ세대 무릎 통증, 방치하면 관절염으로 이어진다. 무릎 통증은 더 이상 중장년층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활동량이 많은 MZ세대 역시 운동, 생활습관, 체중 증가로 인해 무릎 건강에 적신호가 켜지고 있습니다. 조금 쉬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방치하면 결국은 관절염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왜 MZ세대에게도 무릎 통증이 많을까? 과도한 운동, 러닝, 등산, 헬스 등 고강도 운동으로 무릎 연골과 인대에 반복적 충격이 가해집니다. 잘못된 자세, 장시간 책상 앞에 앉아있거나 스마트폰을 보며 쪼그려 앉는 습관은 무릎 압박을 키웁니다. 체중 증가, 비교적 젊더라도 체중이 늘면 무릎 관절에 큰 부담을 주어 손상을 앞당깁니다. 방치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 무릎 통증을 단순 근육통으로 여겨 방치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연골이 점점 닳고 관절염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관절염은 한번 시작되면 되돌리기 어렵고 나이가 들어서야 심각한 불편으로 이어집니다. 계단 오르내릴 때 무릎이 시큰거림, 오래 걸으면 무릎이 붓고 열감이 생김, 무릎에서 뚝뚝 소리가 자주 남. 이런 초기 신호를 무시하지 말아야 합니다. 젊을 때부터 관리가 답이다. 체중 관리, 정상 체중 유지가 관절 보호의 첫걸음입니다. 근육 강화 운동, 허벅지 근육을 강화하면 무릎 관절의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올바른 스트레칭 운동 전후 스트레칭은 부상을 예방합니다. 정기 검진, 무릎 통증이 지속되면 전문의를 찾아 조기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릎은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쉽지 않습니다. 젊다고 방심하지 말고 작은 통증을 신호로 받아들이세요. 지금의 관리가 10년, 20년 뒤의 관절 건강을 지켜줍니다.